네, 안녕하십니까. 정봉주입니다. 지금 이 사태에서 가장 이제 애매한 상황에 놓인 사람, 예, 구속 취소가 되니까 이 상황에서 가장 이제 정말 좌불안석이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죠. 예, 바로 오동운 공수처장입니다. 예. 이 오동운 공수처장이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좌파의 그 통일 전선 전술, 말하자면 포섭 대상 1호였죠. 예, 포섭 대상 1호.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그 실질적인 이제 일을 하는 차원에서, 그러니까 체포를 하는 차원에서, 대통령을 체포하는 차원에서 이제 만약에 지금 현재 권력은 어쨌든 간에 윤 대통령 측이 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윤 대통령 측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아직 우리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다, 판결나지 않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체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뭐 적극적이지 않게 하면 그만인 거예요. 검찰이라든지 경찰, 뭐 국정원, 또는 뭐 공수처라도 비록 대통령이 이제 수사 대상이긴 하지만 비록 그게 이제 내란죄가 아닌 경우에만 한해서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모든 상황, 뭐 수사 권한을 떠나서 윤 대통령 아직 우리 대통령인데 뭐해, 이렇게 하면서 대통령 행정수반이고, 응? 국가 원수인데 내가 뭐 누구 말을 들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됐을 때 그냥 내가 그냥 부작위로, 일관하면은, 예, 민주당이 아무리 뭐 용을 쓴들, 국회의 어떤 기능이라는 것은 입법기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입법이라는 것은 그냥 말로 시키는 거야. 너 이거 해 라고 했는데 할게 해서 손을 움직이는 게 이게 행정부입니다. 응? 근데 그 행정부가 난 뭐 할게 하고 나서 그냥 계속 튕기면 그만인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민주당이 마치 자신의 행정부 수반인 것처럼 행동했던 사람이 바로 오동운인 거야. 그러니까 오동운이라는 사람이 본인을 지금 소위 얘기해서 임명해준 사람, 윤 대통령에 대해서 그냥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 갖고 있는 충성심만 가졌어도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뭐 막 소위 얘기해서 수사하라 그러면, 아, 우리는 뭐 내란죄 권한이 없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냐. 그냥 법적으로 얘기하면 되는 건데, 이거를 마치 무슨 뭐 어떻게든 도와주겠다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응?
진행해가는 과정을 지금 전 국민이 봤잖아요. 뭐 서부지법에다가 관할 지법은 중앙지법인데 서부지법에다가 영장 청구하고 뭐 이런 것들, 뭐 체포하는 과정까지 다 봤잖아요, 전 국민이. 응? 관저에서 체포하고 이 과정, 이 수많은 이 능욕적인 과정을 다 봤던 이 상황에서 가장 지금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은 바로 오동운인 거죠. 물론 뭐 곽종근이네 홍장원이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촉발제 라이터를 켰지. 그 사람들이 이제 메모를 뭐 했네, 시켰네, 의원을 끌어내라, 이런 식으로 내란죄라는 어떤 거를 막 뒤집어 씌우네 뭐네 그랬지만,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이라는 것을 시키지 않고 체포라는 것을 시키지 않고 그냥 지들이 마음대로 그냥 뭐 내란죄를 했네 뭐네 막 주장하는 것은 그냥 니들 얘기고, 대통령은 그냥 관저에 계시면 되는 거야. 응? 왜? 행정부 수반이기 때문에 거기 있는 수사기관이라든지 이런 기관들이 민주당이 자기 윗사람도 아니고 윤 대통령이 자기 윗사람인데 왜 공수처장이니 경찰이니 검찰이 움직여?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어? 아니 그렇잖아. 지금 트럼프 대통령 봐요. 어? 본인이 지금 막 뭐 연설하다가 갑자기 무슨 뭐 경호실 뭐 직원 막 뽑아버리고 웨스트포인트 입학시켜버리고 막 이러는데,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민주주의의 꽃인 민주주의의 시초인 나라에서도 대통령이 그렇게 육군사관학교 입학시키고 경호실 직원 그냥 뽑아버리고, 우리나라 같았으면 민주노총이니 뭐니 난리 날 거 아니야. 대통령이 뭔데 네가 직원을 뽑네 뭐네 뭐 그렇게 욕할 거 아니야. 응? 아니 선관위에선 1000건이 넘는 채용비를 해도 입 다물고 앉아있는 게 최민희니 뭐니 이런 민주당 애들이면서, 아니 대통령은 그런 거는 고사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게 지금 민주당인데, 제 말씀은 뭐냐면 미국이란 나라는 대통령이 내가 그냥 지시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어떻게 보면 누가 가로막는 것이 없는, 그리고 심지어 야당이 아무리 무슨 숫자가 많이 적으니 해도 행정부의 수반은 어쨌든 윤 대통령 입장에서 공수처장에 왜 난리를 쳐가지고 지가 대통령을 무슨 내란죄로 영내 뭐네 서부지법에다 영장을 발부하네 이 난리를 치게 만들었, 그게 이상했던 거지. 근데 결국 이게 확언이 돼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제 구속 취소가 된 거예요. 구속 취소의 지금 이유가 결국 공수처에 절차적 정당성이 없다는 거 아니야. 응? 지금 김재규 재심 사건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김재규 재판 다시 한다면서요. 절차적 위반 때문에. 똑같은 얘기야. 김재규가 대통령을 쏴 죽인 거는 실체적인 진실인데 그 실체적인 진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재규를 재판한 과정에서 고문이 있었고 여러 가지 강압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재판은 부당하다. 아, 대통령 쏴 죽인 건 명확한데도 재판 자체의 절차가 부당하기 때문에 재심을 인용한 게 지금 대한민국 아니에요. 그러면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것도 실질적 진실이지만 대통령이 부당한 대접을 받아가면서 절차를 통해서 체포가 되고 구속이 된 부분에 대해서 재심을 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얘기를 하는 게 이번에 지금 중앙지법에서 구속 취소랑 가장 큰 이유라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누구 때문이냐? 응? 당연히 민주당 때문이지만 이걸 지금 민주당 말을 들어준 놈이 누구냐고. 오동운이잖아요. 오동운. 어? 오동운. 물론 오동운을 시킨 놈이 한동훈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무튼 제가 말씀은 뭐냐면 오동운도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민주당이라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에요. 응? 이 민주당이라는 애들이, 이 붉은 무리의 애들이 어떤 애들입니까? 어? 김일성이라는 인간이 어떤 인간입니까? 어? 이게 소위 얘기해서 통일 전선전술의 가장 핵심이 뭐야? 포섭하고 어떻게? 써먹고 버린다. 이거 세 가지 아니에요. 포섭하라, 써먹다, 버린다. 써먹고 버리고 배신하는 게 공산주의자의 가장 큰 행동 방침이잖아. 응? 지금 곽종근 사령관이 저렇게 지금 양심 고백한 거 지금 녹취 다 드러나고 이렇게 하고 지금 계속 꼼지락대면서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 친구 통해가지고 지금 계속 녹취 저렇게 폭로하는 이유가 뭐예요? 민주당이 자기 지금 혹시나 민주당이 자기 혹시나 지금 배신할까봐 써먹고 버릴까봐 너 나 살아있는 거 알지라고 지금 꼼지락거린 거야. 민주당이 거기다 대고 이제 아니야 나 너 안 버릴게 하고 지금 뭐 했기 때문에 다시 또 이제 나와서 이거 뭐 내가 한 게 아니고 뭐 우리 민주당이 한 게 아니라 우리 친구한테 얘기한 거네, 뭐 양심 고백은 친구가 나한테 얘기한 거네, 이런 얘기한 것도 곽종근이라는 사람이 민주당에 대해서 지금 쇼를 하는 거라고, 쇼 딜을 하는 거라고요. 딜을. 그러니까 민주당이 믿을 수가 없는 거지. 아, 쟤네들이 또 우리 나 이용하고 또 버리려고 저러는구나. 이게 다 보이는 거야. 그게 결국은 홍장원이고 곽종근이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다 써먹히고 다 버리는 거예요. 어? 민주당이 협력해가지고 득보는 놈 없어요. 결국은 공산주의자들은 북한을 봐. 결국은 핵심 김정은이 주위에 있는 애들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머지 애들은 다 그냥 굶어 죽는 거야. 걔네들은 얘기해 주지. 너는 나를 다른 핵심 계층 만들어 주겠다 하지만 결국 핵심 계층 안 만들어줘. 응? 조선시대하고 똑같은 거야. 일천즉천. 어? 부모 두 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천민이면 천민이다. 어? 일천즉천. 그 사고방식에 그냥 쩔어 있는 사람들이라고. 어?
개천에서 용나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민주당이에요. 자꾸 사람들이 헷갈리는데 개천에서 용나는 거 좋아하는 당이 어디다? 국힘이야, 국힘. 보수당은, 자유우파는 개천에서 용나는 걸 좋아하는 건데 민주당은 개천에서 용나는 걸 싫어해. 다 가분계로 개천에서 그냥 살기를 원해. 니네들이 그냥 가분계로 25만 원씩 받고 개천에서 그냥 살아라. 어? 니네들은 가분계다. 나만 용이다. 응? 소위 얘기해서 태양 같은 수령님이라든지 뭐 이재명이라든지 박찬대라든지 이런 애들만 용인 거지, 걔네들한테 협력한 애들은 다 가분계예요, 가분계. 응? 그게 가분계라고. 근데 이걸 또 이제 결국은 이제 곽창근이가 가분계가 될까봐 저한테 결국 가분계 돼. 홍장원? 비리가 있기 때문에 결국 민주당 애들이 접근해가지고 애를 어떻게 한 거예요. 어? 싸먹고 지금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만약에 저거 이제 나중에 이제 윤 대통령 기각되고 탄핵 기각되고 그러면요, 홍장원하고 곽창근 바로 벌어지는 거야. 바로 낙동강 오리 하려는 거야 지금 걔네들. 응? 지금 홍장원하고 곽창근은요 이미 끝난 목숨이야. 제가 봤을 때 끝난 목숨. 다 추징당하고 그 완전히 무슨 연금이니 뭐니 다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왜? 민주당이 안 도와줄 거야 분명히. 너 나 언제 봤어? 나 몰라 너. 이런 상황이야. 어? 얼마나 불쌍한 상황이 되는 겁니까? 근데 그 상황에 보다 몇백 배, 몇천 배의 어떤 지금 버림을 당할 사람이 누구다? 바로 오동운이야, 오동운. 응? 오동운 이 사람은 정말 정말 아둔한 사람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도대체 어떤 회유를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우리법 연구회라면서요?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에서 민주당이 얼마나 도와줄지 모르겠으나 제가 봤을 때 우리끼리 우덜법 연구회에서 얼마나 도와줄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오동운은 정말 큰 실수를 한 거 가장 큰 이유가 어떤 상황이든 제가 삼국지를 보라 그랬잖아요. 삼국지 보면 뭐라고 나와? 관우운장을 죽이는 놈은 어떻게 된다? 관우운장을 죽이는 놈은 결국은 가장 큰 보복을 받는다. 삼국지에서. 결국은 동호회, 강동에, 이게 여몽이, 우리 여몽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괄목상대에 나오는 그 괄목상대라는 사자성어를 만든 그 여몽. 응? 머리가 너무 나빠가지고 맨날 무시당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얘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너무 달라졌다. 그래서 괄목상대 눈을 비비고 다시 쳐다볼 정도로 사람이 달라졌다. 그 얘기가 그 사람이 여몽이에요. 그만큼 멍청한 사람이라고. 응? 그 멍청한 여몽이 자기가 공을 세우려고 관우를 죽였단 말이야. 자기가 근데 백원이 절대 죽이지 말라. 그리고 저기 뭐야 손권이 절대 죽이면 큰일 난다. 근데 자기가 자기 공을 세우려고 자기가 관우를 죽이면 정말 큰 공을 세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하고 천추의 뭐 강동의 최고의 자기가 최고의 영웅이 될 수 있다는 이런 망상을 가지고 결국은 관우를 죽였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관우를 죽인 거에 대한 복수를 하려고 70만 대군을 끌고 유비가 강동을 쳐들어가지 않습니까? 엄청난 전쟁에 그 전화를 만든 게 바로 누구예요? 여몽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동운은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오동운이 이렇게 돼버리면 민주당 애들이 오동운을 감쌀 이유가 전혀 없지. 오동운은 민주당 애들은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나 오동운 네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어? 오동운 입장에서는 만약에 자기 1등 공신이 되려고 그랬, 이 역모 사건에서 본인이 1등 공신이 되려고 그랬던 거야. 홍장원이네 곽창근보다 자기가 더 1등 공신. 응? 본인이 검찰총장 되려고 이랬던 거야. 지금 검찰총장, 응? 법무부 장관이나. 지금 그러려고 지금 막 속상했겠지. 야, 너 지금 이거 체포해서 하면 야, 네가 최고야. 민주당 애들 그 막 말 한 번 막 그냥 막말하는 거 있잖아. 최민희 뭐 이런 애들처럼 박범계 와가지고 막 말 막 이렇게 막 하고, 어? 박선원 막 말 김병주 이런 애들 막 하는 거 봐요. 다 거짓말 아니야. 응? 그런 것처럼 오동운이 그 귀에 속아가지고 너가 1등 공신이다 뭐다 그거에 지금 속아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어? 어? 자기가 검찰총장 시켜주나 법무부 장관 시켜주나 뭐 이랬겠지. 응? 결국은 어떻게 돼요? 민주당이 도와줄 것 같아 이 상황에서? 지금 이 구속 취소된 거에 가장 1등 공신이 누구야? 오동운이야 지금. 결국 오동운은 이렇게 병신되고 저렇게 병신된 거야. 자유우파에서는 완전히 개쓰레기인 거고 천추의 원수인 거야. 자유우파에서, 여기서 자유우파는 결국 유비 쪽이에요. 자유우파에서는 완전히 천추의 원수가 된 거고. 그리고 강동, 어? 여기서는 어떻게 돼? 완전히 그냥 아, 오동운 우리 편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결국 여몽은 누구한테 죽었다? 여몽은 강동이 손권이 죽였어요. 독살했어. 왜? 얘를 죽여야 화근이 없으니까. 여몽이 없어야지 빨리. 그러니까 여몽을 죽여버렸어요 그냥. 자기가. 민주당이 오동운을 죽일 거라니까요. 왜? 이 화근을 그냥 오동운이가 결국 입 벌릴 거 아니야. 사실은 뭐 제가 민주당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얘기하겠지. 그거 화근을 끊으려고 결국은 어떻게? 오동운을 손을 보겠죠. 맞지? 여몽을 왜 손봤겠어요? 여몽이 자기 죽기 싫어서 어떻게 얘기할 것 같아? 아, 이거 다 손권 왕이 시키고 대도독이 시켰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그걸 매연에 방지하려고 손권이 그냥 여몽을 딱 독살시켜버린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 천년, 2000년이 지나도 이 진실은 변함이 없어. 응? 진실은 변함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 구속 취소 상황에서 뭐 아까 제가 막 소위 얘기해서 뭐 홍준표 그리고 뭐 오세훈, 한동훈 이 사람들이 뭐 태세 전환했다 뭐 이렇게 그러는데, 이 사람들하고 또 다르게 오동운은 실무자. 한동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역적 사건의 가장 시초가 되고, 오세훈은 그거의 2등 공신, 홍준표는 뭐 공신은 아니지만 그냥 항상 아쉬운 사람, 안타까홍, 왜? 정말 어떻게 보면 까미 안 되는 사람들이 자꾸 자기 본인이 뭐 좀 해보려고 계속 이렇게, 이 어려운 상황에서 자꾸 쓸데없는 소리 막 하면서 이랬다 저랬다 하고 무슨 사전투표 폐지 안 되네 되네 이런 소리를 하고, 그러니까 이런 세 사람하고 달라. 오동운은요 실제로 대통령 손에 몸에 손을 댄 사람이야. 어? 대통령 몸에 손을 댄 사람이야. 이 사람은 역적 중에서 상역적인 거예요. 어?
앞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냥 배신자야, 배신자. 배신자는 역적이 중에서 뭐 우두머리는 아니지, 배신자니까 그냥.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는요. 한동훈, 오세훈까지는 배신자. 홍준표는 뭐냐면 그냥 까면 안 되는 사람. 응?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오동운하고는 또 달라. 근데 오동운 적극적인 배신자가 적극적인 역모 사건에서 가장 주동적인 행동을 한 사람이야. 칼을 들고 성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이라고. 경복궁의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왕을 오라쪼를 묶고 끌고 간 사람이 바로 누구다? 오동운이야. 그러면 오동운은 이제 어떻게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응? 조선시대 이괄의 난을 보면 돼. 이괄의 난을. 어떻게 돼? 삼족이 멸해지는 거야. 삼족이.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 쪽이 도와주느냐? 천만의 말씀이지. 민주당이 안 도와줘요. 민주당이 절대 안 도와줘요. 이괄의 난하고 지금 상황이 똑같아. 지금 이 윤 대통령 역모 사건은요. 다 이길 뻔했는데 결국은 기각돼가지고 다시 돌아온단 말이죠. 이괄의 난이 결국 다 이괄이 다 먹을 뻔했어. 조선시대 때. 근데 결국은 다 뒤집혀가지고 어떻게 돼? 자기들이 이제 안심했지. 한양 도성을 다 점령을 하고 완전히 이제 본인들이 다 게임 이긴 것처럼 했는데 결국 방심하다 졌던 게 이괄의 난입니다. 그 이괄의 난에서 그 이괄을 난을 다 평정하고 칼을 씻었다는 데가 바로 서대문구에 있는 세검정이에요. 세검정. 이건 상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 세검정이 바로 이괄의 난을 평정하고 칼을 씻었다. 여기가 바로 이괄의 난이라는 거죠. 그것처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 사건에서 가장 역모의 어떤 참수의 대상이 되는 사람, 그 양쪽에서 모두 버림받을 사람 1호는 누구다? 바로 오동운이 되는 겁니다. 오동운. 그러니까 뭐 이괄의 난으로 따지면 이재명이가 이괄이죠. 예, 이재명이가 이괄인데 이괄에 이재명의 그 혓바닥에 속아가지고 결국은 정말 뭐 역적의 그 뭐 원래는 순번도 안 돼도 될 사람이 그냥 귀 막고 아유 뭐 대통령 그럴 일 없습니다 이러면 될 사람이 괜히 거기서 응? 사욕을 부려서 결국은 역적의 반열에서 1, 2 넘버 3 안에 드는 사람이 바로 오동운이 됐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